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라TV의 고릴라입니다. 오늘 여러분 이 게임 한번 해볼 건데 다시 한번 재도전 해볼게요. 네, 바디 카운트의 모든 적을 섬멸하는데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런을 할 수 있습니다. 저 게임 조금만 해봤거든요, 여러분. 근데 되게 재밌어요. 아이템 나왔네요. 케이크네요. 참. 진행해볼게요. 터져라! 빠! 네, 지금 싸우는데. 앞으로 좀 전진할게요. 또 바로 튀어요. 어? 이걸로? 바로 튀어버리기? 보고상자? 튀어요. 앞으로 뛰어나가니까 튀어요. 아, 죽었네요. 튀다가.
이건 제가 여러분 한번 친구랑 같이 할 수 있을까 한번 볼게요. 됐어요. 이제 아, 네. 자, 해볼 건데요. 한번 오늘 저는 한번 이거 해볼게요. 저게 얼마나 강해졌는지 봅시다. 오, 엄청 강해졌네요. 뛰어. 근데 위험하니까. 뜁시다, 빨리. 응? 왜 저기 없죠? 봅시다. 왜 저기 없죠, 저기? 저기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계속 죽이고 있는데요. 적도 조금 어려워졌네요. 아주 조금. 잠깐 먼저 해줄게요. 잠깐만. 아이씨, 웬 레다도트. 구급상, 잠깐만. 다음 단계? 더 어려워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아, 저한테 지금 제 총은 약 10발 있는 총이네요. 뜁시다, 일단. 튀는 게 상징인 것 같아요. 요게 딱 좋을 것 같네요. 좀 일단 재정비 좀 합시다. 왜 저기 없지? 저기 안 보이네요, 저기. 저기다. 아이씨, 뭘 터트려버리네. 헬멧이다.
들고 바로 튀어봅시다. 장착해요. 헤드샷. 빵! 빵! 아이씨, 빨리 튀어야겠네요. 아니, 왜 지급된 무기가 안 나오죠, 무기가? 강한 무기를 준다는데 아니었네요. 근데 권총은 일단 뭐, 장전 속도가 빠르고, 아이씨. 오, 이번엔 좀 지급된 무기가 좀 좋네. 근데, 아, 권총이 없으면 인생 망하는 건데. 야, 300발로 하자. 아니, 제발 좋은 무기 좀 나와라. 응? 이렇게 좀 장전이 느린 무기만 나오면 어쩌니. 아이씨, 장전이 좀 빨리 되는 무기 없나? 아이씨, 장전이 빨리 되는 무기 좀 주지 뭐. 이렇게 쓰다간 총탄이 다 바닥나겠는데. 일단 먼저 튀자. 튀는 인증상. 여기 딱 좋다, 여기. 에이. 재정비하고 있을게요, 먼저. 후, 침착하자, 침착해. 여러분, 이거 한 판만 하고, 이제, 그만할 테니까요. 그렇게 하세요. 저기다. 주스. 아, 근데 깨졌어. 아, 방어막이 깨지면 위험한데. 뒤로 여기, 위험하니까 여기로 입시다. 에이씨, 왜 하필 위험한 데 있는 거야. 여기 일단 상황, 그냥 저기 당연히 안 보이네요. 여기서 계속 저기 나오는 것 같으니까. 다 쓰면 안 돼요. 다 낭비하면은, 우리 보급이다. 저 자식. 아이씨. 이렇게 이런 게 나오냐. 심해도 이런 게 나오면 위험한데. 야, 이제 적도 강한 무기 썼네, 진짜. 아이씨. 망했네. 에이씨, 바꿔 써야겠네.
앞으로 나갑시다, 일단. 왜 적들이 안 보이죠? 계속 장착합시다. 적이 안 나타나지? 끝났나봐. 이제 달리자. 이거 달려야겠다. 달리자. 저기다. 내가 그러니까 저기 나타날 줄 몰랐는데 저기, 아니 여기 울타리 넘어왔다니. 아이씨, 망했다. 빨리 쏘자 일단. 일단 저 약간 앞을 나가서 쏘고 나와야지만. 아, 3단계다. 이건 무슨 총이지? 뭐야 이거는? 응? 봅시다. 저 자식들 어디 있는 거야? 위험하니까 여기로 해야. 저기 상당히 싸움을 잘하네요. 어, 저기다. 아, 왜 머신건까지 나와? 저 자식. 응. 뭐지 이번에? 응? 아씨, 총은 되게 안 좋은 총인데. 응. 6발이긴 하나 잘 쓰면. 어, 저기다. 응.
Headsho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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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나. 기다리면 오겠죠. 또 이제 끝날 때가 왔는데요. 뭐 이거 근데 제가 좀 해서 좀 죽어도 보고 싶은데. Headsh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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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dshot. 좀 길죠, 제가? 좀 끝내야겠다. 이제 끝낼 테니까요. 그렇게 하세요. 안 좋은 권총이네요. 이제 끝내볼게요. 좀 자살을 해야 되니까 나는 아무 총도 없이 가만히 있으면 되겠죠? 죽여주세요. 오늘 여러분, 한번, 여러분, 오늘은요, 여러분, 오늘 여러분 영상은 여기까지요. 저는 여러분 다음에 더 재밌고 재미난 게임을 찾고 올게요. 여러분, 안녕. 바이바이.